힘들어.
어, 미국식. 사실 이거 끝나고 좀 이따가 영상 찍은 거 한번 봐주시면 안 돼요?
미국식 게 아니라 귀를 막고 하면 안 좋아. 압력이 막혀갖고.
운동이요?
어. 근데 그래서 헤드폰 끼는 거야.
음. 아, 엄마한테 말씀드려야겠다. 저희 엄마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약간 음악만, 음악 되게, 음악 들을 때 완전 꽉 막혀서 들어가거든요.
헤드폰이 좋아 원래. 그 커, 그 패드 자체도 커갖고.
소니나 좀 좋은 걸로 엄마 돈 벌면 나중에 사드려야겠다.
소니 거 막혀. 그 뭐, 센 거가 제일 소니 거가 가장 비싼 거. 무선 중에서.
아,
그 저번에 껴봤던 거 있잖아.
아, 그 완전
그거 어. 그게 가장 최근에 나온 거 무선 중에 가장 좋은 거.
얼마예요?
새 걸로 사면은 삼십칠?
아,
해외에서 사면? 근데 지금 뭐 당근에서 거의 그 잘 사면 이십팔?
근데, 근데 부모님 선물로 드리는데 당근에서 사기 좀 그래서.
당근 새 거로 파는 사람들도 있어.
아, 그러면은 뭐. 진짜 엄마 아빠 선물엔 돈 안 아끼는 주의라. 괜히 또 욕 먹어요, 엄마 아빠는.
다 데리고.
네? 뭐 네가 돈이 어디 있다고 이런 걸 사오냐고. 저번에 첫, 첫 월급 선물로 신발 사드렸는데 그때도 막.
야, 태수야 방금 좋다 그런 거. 그렇게 좀 넣으면 참.
페이더웨이요?
어, 아니 아니 그냥 저기 미들 레인지에서 포스트 해갖고 득점하는 거.
아, 쓰리. 됐다.
아, 왜 아쉬워하는 거지? 나 도대체 모르겠다.
<laughs> 아! 헛쓰리 득점으로 안 이어지네.
줘. 아, 드립을 치지 마! 잘하긴 했는데 그냥 올라가, 그냥.
그냥 논스톱으로 올라가래.
그냥 올라가.
잡. 근데 쟤도
태경이 경기 뛰는 거야? 뛰는 중이니?
근데 지금 상현이랑 민재랑 보건이랑 정우랑 맨날 월문천에서 진짜 밤 늦게까지 농구 연습하더라고요. 샷! 아, 까비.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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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쌤이 제일 싫어하는 거 아니에요?
어, 빨리빨리 줘. 진짜.
아!
<laughs> 아무 말도 안 했는데?
<laughs> 제발 저랬어.
우연히. 아, 진짜 패스 시야도 진짜. 아.
아! 왼쪽. 설마. 아. 약간 미쳤는데? 아직 이 코야. 다 힘이 빠졌어. 쌤, 그, 옛, 쌤 친구분들 중에 볼케 오비 있지 않아요?
친구? 친구 아니고 후배들.
그 민호 쌤도 오- 볼케 아니에요?
그렇게. 조도 그렇게고.
파울이야? 파울, 파울, 파울. 십사인 것 같은데요? 파울이어도?
지금 안, 안, 점수 안 올렸어. 아, 십사라고?
아, 네.
너무 근데 이십 초, 이십 몇 초였잖아.
아, 그런가? 이십삼, 이십이 초? 삼 초 이랬나?
어, 태경 뛰고 있었어?
<laughs> 하하.
뛰고 있었어? 안 뛰고 있는 거지?
아하.
심판이지? 야, 많이 걸었다? 어, 많이 걸어. 좋네. 아웃이었네.
쌤, 요즘은 농구가 코비 말고는 잘 나온 거 없어요? 뭐, 네.
농구화?
제가 산다 그래서 좀. 줌지티? 그건가?
어, 그거 괜찮다고 하던데? 얘 발 몇인데? 발 크냐?
아니요, 육십인가 육십오? 약간 상훈 쌤이랑 비슷할걸요?
어, 나랑 재봐야겠다. 아, 쌤, 새고가 너무 많아갖고.
아,
아, 그래도 다행이다. 레이업은 넣어서.
쌤이 이백오십이죠?
이백오십.
아마 이백육십일 거예요.
아, 근데 보통 애들이 지발 사이즈 몰라. 자꾸 막 자기 칠십이래.
네.
나랑 발을 재봐도 나보다 발이 작아.
<laughs>
근데 내 거 이백오십을 빌려줬어.
잘 맞으면 되죠.
아니, 어디서 좀 작은 느낌인데요, 이래. 멍청한 놈. 그러니까 다치지.
저도 원래 농구화 꽉 안 신었는데 코비 신은 어이!
야, 이거 뭐야? 야, 파이널 피니시 클러치한 거야, 지금?
<laughs> 코비인 줄. 십 점.
아, 신연습한 보람이 있네.
선범아, 네가 넣어야지, 사- 네가 삼 점 넣어야지 십 점이지. 빵 프로인데. 상현이 그래도 계속 넣었어.
잘 참았다, 잘 참았다. 아! 와!
그래, 어째서 넌 그렇게 뛰어야 돼. 운동 그렇게 해야 돼.
와! 와, 방금 진짜 멋있다. 태산이 좀만 더 뛰면 덩크 될 것 같은데. 지금 던져, 던져!
나이스 패스!
<laughs>
Good 패스! 나 리셋해버렸네. 한 번 더, 한 번 더! 와! 야, 패스 수준 보소, 씨.
괜찮아?
누구 왜? 너 왜?
태산이 발목, 발목.
꼈어?
원래 좀 안 됐어. 다쳤어, 갑자기. 야, 리액션 뭐야, 벤치.
그치? 아. 야!
아, 패스를 잘하네.
야, 어떻게 그렇게 자꾸 패. 야, 누가 보면 슛인 줄 알겠다.
<laughs>